안녕하십니까, 남강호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미디어 이야기 한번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트럼프 미디어를 보면 또 테마주 아니야? 뭐 정치주에 이벤트 붙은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 이슈는 그냥 주가 튀는 재료로 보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이 회사가 사업의 정체성 자체를 바꾸는 선택을 했거든요. TruthSocial, 그러니까 소셜미디어 회사였던 트럼프 미디어가 갑자기 핵융합 에너지 회사와 합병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서부터 게임이 좀 달라지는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게 대박이냐 사기냐 이런 감정적인 결론이 안 냅니다. 대신 세 가지만 볼 겁니다. 지금 확정된 사실이 뭔지, 돈의 구조가 어떻게 바뀌는지, 그리고 어디서 리스크가 터질 수 있는지, 이 세 가지만 정리하고 나면 이 종목을 추격할지 이벤트로만 볼지 아니면 아예 거를지 판단이 좀 서실 겁니다. 자, 먼저 트럼프 미디어가 뭐하는 회사냐 아주 좀 짧게 가겠습니다. 원래는 트루스소셜이라는 소셜미디어가 메인입니다. 뭐 광고, 구독, 컨텐츠 기반이죠. 여기에 트루스 플러스라는 스트리밍 서비스, 그리고 트루스파이라는 금융 플랫폼 브랜드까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구조는 미디어 플러스 플랫폼 플러스 금융 확장 이 정도였죠. 그런데 2025년 12월 18일 이 구조를 완전히 흔드는 발표가 나옵니다. 트럼프 미디어가 TAE 테크놀로지스라는 민간 핵융합 에너지 회사와 약 60억 달러 규모의 합병을 발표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 이건 현금 거래가 아닙니다. 전액 주식 거래, 그러니까 all stock deal입니다. 합병이 끝나면 트럼프 미디어 주주와 TAE 주주가 대략 반반씩 회사를 나눠 갖는 구조입니다. 이 말엔 무슨 뜻이냐면 트럼프 미디어가 핵융합 회사를 인수한다기보다는 자기 몸에 핵융합 회사를 얹는 구조라는 겁니다. 자, 최근에 나왔던 이슈들을 한번 이렇게 쭉 정리를 해보면 11월 17일이죠. 트럼프 미디어가 3분기 상황을 정리해서 좀 내놨습니다. 여기서 회사가 강조한 건 재무 자산이 31억 달러 있다. 그리고 영업 현금 흐름이 플러스다라는 점입니다. 이 말은 적어도 당장 현금이 말라서 흔들릴 회사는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동시에 순손실도 좀 큽니다. 분기 순손실이 약 5,480만 달러 수준입니다. 법률 비용, 뭐 디지털 자산 가치 변동 같은 요인이 좀 컸다고 이렇게 설명을 좀 했는데요. 자, 그리고 12월 2일 날 올해 좀 끌었던 법정 분쟁 하나가 합의로 정리가 됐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트럼프 미디어는 소송 리스크 때문에 투자 심리가 계속 눌려있던 종목입니다. 하나라도 정리됐다는 건 부담이 좀 줄었다는 어떻게 보면 신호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세 번째가 좀 제일 좀 큰데 바로 12월 18일 날 TA 테크놀로지스와 핵융합 합병을 발표를 했습니다. 서명 시 최대 2억 달러 현금을 제공을 하고 등록 서류 제출 시 추가로 1억 달러 가능성, 그리고 합병을 마무리하는 거는 2026년 중반을 목표로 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최근 한 달의 전부입니다. 이제 여기서 좀 해석이 좀 갈릴 건데요. 자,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온 질문이 이걸 겁니다. 아니, 왜 소셜미디어 회사가 핵융합이냐? 이렇게 궁금증을 많이 유발을 하죠. 답은 좀 단순합니다. 전력입니다. 자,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뭐 서버, 연산, 클라우드, 뭐 이거 다 전기 먹는 하마입니다. 그래서 요즘 미국 시장을 보면 전력, 원자력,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 이런 키워드가 계속 엮입니다. 핵융합은 그 끝판왕 스토리입니다. 성공만 하면 전력 문제가 끝난다는 상징성이 있죠. 다만 여기서 절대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있는데요. 핵융합은 아직 상업적으로 검증된 사업이 아닙니다. 연구는 오래됐고 기술은 진보했지만 지금 당장 안정적으로 돈 버는 모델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건 확정된 미래가 아니라 큰 가능성에 베팅하는 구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합병에서 진짜 중요한 건 기술보다 주식 구조입니다. 전액 주식 거래라는 건 주식수가 늘어날 수 있다는 뜻이고 기존 주주의 지분은 희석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보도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의 지분도 지금보다 크게 낮아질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건 정치 얘기가 아니라 수급 구조가 바뀔 수 있다라는 얘기죠. 상징성만 보고 들어온 자금이 구조 변화에 흔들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트럼프 미디어는 실적주가 사실 아닙니다. 뭐 철저하게 이벤트 주도형 종목이죠. 뭐 뉴스 나오면 급등하고 뉴스 식으면 급락합니다. 이번에는 소셜미디어 플러스 인공지능 전력 플러스 핵융합 이 세 가지 테마가 한 종목에 붙은 겁니다. 그래서 변동성은 앞으로 더 커질 가능성이 좀 큽니다. 자, 리스크를 좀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첫 번째가 기술 리스크입니다. 이번 합병의 핵심으로 나오는 핵융합이라는 기술은 이게 아직 돈을 벌고 있는 기술이 아닙니다. 연구는 오래됐고 가능성은 계속 얘기되지만 실제로 전기를 안정적으로 생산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는 단계까지 왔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즉 기술이 실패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아직 성공이 증명되지 않았다는 게 리스크라는 겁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커질 수 있는 구조라는 거죠. 자, 두 번째가 일정 리스크인데요. 합병 목표 시점이 2026년 중반입니다. 이 말은 앞으로 최소 몇 달 이상은 기대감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구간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그 기대감이 시간을 견디느냐입니다. 진행 속도가 느리다, 뭐 일정이 미뤄진다, 공식 발표가 뜸하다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하면 시장은 금방 지칩니다. 그때는 악재가 없어도 그냥 주가가 빠질 수 있습니다.
셋째가 희석 리스크인데요. 이번 합병은 전액 주식 거래입니다. 주식으로 합병한다는 건 주식수가 늘어날 수 있고 기존 주주의 지분 비중이 낮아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손익계산서 문제가 아니라 수급 구조 문제입니다. 기존에 트럼프 미디어를 들고 있던 자금과 합병 이후 새로 들어오는 자금의 성격이 달라질 수 있고 그 과정에서 매도 매수가 충돌하면 주가는 예상보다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넷째, 정치 규제 리스크입니다. 트럼프 미디어는 구조상 정치와 완전히 분리되기 어렵습니다. 합병 규모가 크고 인물이 강하고 에너지라는 민감한 산업까지 엮이면서 조사, 이해 충돌, 규제 검토 같은 이슈가 붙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이 종목은 정치 뉴스 한 줄에 바로 반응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실적이 좋아도 기술이 좋아도 좋아 보여도 정치 이슈가 튀어나오면 주가는 바로 그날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업 실적 리스크인데요. 트럼프 미디어는 현금과 자산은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디어 사업 자체가 지금 단계에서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광고 그리고 사용자 수, 구독자 구조가 아직 확실한 궤도에 올라와 있다고 보기 힘들고, 그래서 핵융합이라는 큰 이야기가 더 부각되는 겁니다. 즉 본업이 단단해서 새 사업을 얻는 구조가 아니라 새 스토리로 평가를 다시 받으려는 구조라는 점이 리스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트럼프 미디어를 어떻게 좀 접근을 해야 되냐? 바로 믿고 장기 투자할 종목은 사실 아닙니다. 대신 이벤트를 알고 리스크를 제한하고 파동에 대응하는 종목이죠. 추격 매수는 정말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벤트 전후 눌림에서 짧게 대응하는 쪽이 훨씬 더 현실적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거는 바로 이 황금손 지표를 적극 활용을 해서 수익을 가져가셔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2월 되기 전에 11월 말에 벌써 롱 신호가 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급락 이후에 롱 신호가 나왔고 흔들렸지만 숏 신호 없이 그냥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급등 나오면서 자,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건데요. 뭐 기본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 뭐 현재가까지 한다고 해도 30%, 짧은 기간에 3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이 지표를 활용을 해서 수익적인 부분을 충분히 가져가셔야 된다. 자, 아무리 뭐 보시는 것처럼 이 바닥권이고 이 박스권에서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게 아, 지금이 매수 타점이구나 아니면 매도 타점이구나 라고 생각을 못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만큼 본업도 있고 그 본업에서 자산을 쌓고 그리고 나서 부업으로 대부분의 해외 주식을 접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황금손 지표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매수 타임 잘 잡고, 그리고 급등이 나왔을 때 내가 생각했던 목표가, 뭐 예를 들어서 난 10%, 난 20%, 난 이걸 30%, 뭐 말도 안 되게 뭐 500%, 1000% 이거를 생각하지 마시고 현실적으로 수익을 갈 수 있는 그런 목표가를 가지고 분할 매도 관점으로 이렇게 접근하시면, 뭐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이때 롱 신호 때 내가 매수를 들어갔다. 그리고 나서 내가 생각했던 건 이건 30%인데 30%에서 숏신호가 안 나왔다. 그러면 여기서 절반만 매도를 하고 이익을 먼저 챙깁니다. 그리고 나서 지켜보는 겁니다. 여기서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빠지면서 숏신호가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숏신호가 여기에 나오겠죠. 빠지면서. 그러면 그때 나머지 물량을 다 익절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올라간다? 그러면 절반 매도했고 그 다음 라운드에 뭐 50%죠. 여기서 그 나머지에 뭐 2분의 1. 그러면 결국에는 4분의 1 정도 매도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매도를 한다면 수익적인 부분을 계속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계속적으로 가져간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냥 끌고 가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 문제에서 이렇게 떨어졌을 때 나머지 물량을 숏신호가 나왔을 때 그냥 익절을 한다. 그렇다고 한다면 수익은 계속적으로 쌓일 수가 있고 안정적인 투자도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이 황금손 지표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수익적인 부분을 좀 충분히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황금손 지표 어떻게 사용을 하시냐? 우선은 이 TradingView가 필요합니다. TradingView가 좀 필요하고, 그리고 자, 영상에서 이 더보기 클릭하신 다음에 지표 상담 문의 클릭, 그러면 설문조사지가 나올 겁니다. 그럼 부자 되는 지표 클릭, 그 다음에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한 다음에 제출까지만 눌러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어떻게 설치를 하고 어떤 식으로 수익을 봐야 되는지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해외 교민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번호 포함해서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연락을 좀 드릴 건데, 연락을 드려서 간혹 연락이 안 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해외 교민분들은 메신저 아이디, 뭐 카카오톡이라든지 아니면 텔레그램 아이디 남겨주시고, 아니면 이메일까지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연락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정보방에서 정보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보방에도 들어오셔가지고 필요한 정보들 받아가시고 종목들도 이렇게 추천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수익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한번 영상 정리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트럼프 미디어는 지금 TruthSocial 회사가 아니라 상장 핵융합 스토리로 재평가를 좀 시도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미래는 아직 확정되지는 않고 있죠.
합병 과정 자체가 변동성의 원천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확신이 아니라 관리로 좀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럼프 미디어의 구체적인 대응법이 궁금하신 분들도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자, 이 설문조사지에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뉴스, 차트, 모멘텀이 동시에 들어올 때 이걸 잡는 게 실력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수 있는 것들 최대한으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저는 남강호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